아, 여기 생명력이 흘러넘치는 비키니시. 세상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집 집게리아가 저기 있네요. 저기 뚱아, 계산할 거야 말 거야? 지금 3시간째 고민하고 있어. 3시간!
잠깐만 징징아, 지금 중요한 순간이란 말이야. 뭘 먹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어.
뚱아, 내가 추천해줄게. 게살버거는 어떨까?
오, 징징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게살버거 하나만 줘.
그래, 5,500원이야.
돈이 어디 있더라? 어? 아, 지갑을 깜빡했네. 다음에 먹어야겠다. 안녕, 징징아.
이봐, 징징이. 아, 징징이, 무슨 일인가? 이 쥐포 굽는 냄새는 또 뭐고? 집게 사장님, 그거 아마도 제 머리가 터지고 있는 소리. 우와하, 멍청한 집게야. 그 쥐포 굽는 냄새는 내가 비법을 훔치는 냄새지. 그럼 난 간다, 집게야. 잘 있어라.
저 왔어요, 사랑하는 아빠.
아야. 자, 여러분 오프닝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스폰지밥 파티를 준비해봤고요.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여러분들, 근데 이 스폰지밥 파티를 보시면 뭔가 이상한 거 있지 않으세요? 파티를 보시면 뭔가 이상한 게 있을 건데 맞춰보세요. 모르겠지만 분명히 분명히 이름이 스폰지밥 파티인데 파티에 스폰지밥이 없습니다. 아니, 이게 왜 이러냐면 내가 그 포켓몬 하면서 스폰지밥을 대신할 만한 걸 계속 찾아봤거든? 이게 스폰지밥 대신할 만한 게 너무 없어가지고 스폰지밥을 뺀, 자, 스폰지밥 없는 스폰지밥 파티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아, 근데 여러분들 그것도 있습니다. 이게 원래 징징이 말고 그 포켓몬에 케어퍼스라는 포켓몬이 있거든요. 얘가 더 징징이 같이 생겼단 말이야. 더 징징이 같이 생긴 게 있는데 근데 근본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근본 있는 우리 대포문으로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 친구는 이제 케어퍼스는 그거죠. 그 스폰지밥을 보시면 징징이 라이벌 중에 오징이라고 있거든요. 오징이라고 있는데 이제 <laughs> 쟤는 오징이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자, 가봅시다. 오, 에이스번. 이걸 근데 이 파티는 뚱이가 중축이 돼야 돼요. 뚱이가 없으면 그 누구도 활약을 못합니다. 그 애니메이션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폰지밥하고 뚱이 없으면 애니메이션 이야기가 안 돌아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포켓몬도 마찬가지로 뚱이가 없으면 얘네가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네, 스폰지밥 부으면 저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자, 다른 게임 부분 갑시다. 아, 지라치 진짜 치졸하다, 치졸해. 야, 나 바보냐? 아, 나 이상한 꼬리 줘놓고 트릭을 안 갖고 왔네. 아, 원래 뚱이가 게으르잖아요, 여러분들. 현실 반영. 원래 뚱이가 게을러. 그냥 비바라기.
아, 전기자석파. 아, 그죠. 어차피 느려요. 이거 봐봐. 야, 이거 지라치 뭐 할라나, 그 다음에. 뭐 할지 모르겠다. 전기자석파 한번 걸어보자, 나도. 자, 하늘 박치기. 이거 죽나요? 아유, 큰일 났다. 아! 아이, 뚱아! 아, 뚱이 현실 반영, 성격 현실 반영 뭐냐, 이거? 멜탕. 야, 화상걸매 게이드. 뭐야, 왜 이렇게 세? 야, 뭐야, 뚱이! 뚱이 나이스! 누가 그랬냐, 슬슬? 야, 왜 아, 야, 화상해보가. 야, 씨, 비 끝나겠는데, 이거? 야. 뚱아! 제발, 뚱아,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려, 뚱아. 야, 자, 야, 트릭룸은 깔아라, 진짜. 야, 이거 죽으면 안, 야, 급수 맞으면 안 된다. 오! 오! 제발! 트릭룸! 뚱아! 뚱아, 나이스! 나 나이스 트릭룸 깔았어요. 이런 개이득이죠. 자. 근데 왜, 자, 뚱이 사망. 징징이 아시겠지만 그 징징이의 클라리넷 소리, 그래서 징징이 공감. 징징이 맨날 나올 때마다 그런 노래 소리 들리거든요. 그 나라링 나라랑 나라뚜 나라링 나라랑 나랑뚱 이런 노래 부르거든요. 징징이 나갑시다. 이거 징징이가 다 원콤 낼 수도 있어요. S 스파우팅 원콤이겠죠? 아니 근데 이거 주다. 아니 헬스 스파우팅 개징그럽다니까. 이거 징징이 머리에서 나와, 머리에서 이거. 아, 진짜 징징이가 좀 얌전히 있어. 징그럽다 여러분들. 아, 에이스범 기띠인가? 자, 이거 다이맥스 그냥 갖다 박을까요? 다이맥스 박읍시다. 징징이 다이맥스 여러분들. 그 스폰지밥 에피소드에 징징이 거인 되는 편 있거든요? 원작 반영까지 하는 진순라면 미쳤죠? 야, 표정 봐봐, 표정. 사회에 찌들어가지고 맨날 스폰지밥 뚱이 받아주느라 피곤한 얼굴까지. 그냥 원작 재현 500%죠? 미국 애니 대 일본 애니죠? 자, 스폰지밥 대 썬더 11. 야, 제가 빠릅니다, 무조건. 바이스트림! 오요! 멋있다! 나 존나 그거 같아. 그 팀 포트리스 알아? 이냐? 나이스. 야, 징징이 존나 센데? 뭐야, 스폰지와 징징이 집게사장한테 치이는 거 여기서 푸나봐. 야, 징징이도 과로할 텐데 여기서라도 풀어야지, 어떡해. 다이스트림 박읍시다. 역린 쓰나요? 아이스가 더 세? 아, 진짜? 아, 그럼 아이스 박을 걸 실수했네. 아니, 원컵 낼 수도 있어, 봐봐. 난 징징이, 야, 징징이 멋있다. 이거 플랜츠 대 좀비에 나오는 그 박아봐. 망나뇽 컷. 얼음 4배죠? 자, 둘리 컷. 한국 애니 대 미국 애니. 미국 애니 승리. 야, 징징이 개쎄. 뭐야, 이거? 징징이 미러전 뭐야, 이거? 이거 뭐냐? 야, 징징이 미러전 떴는데? 어? 뒤졌어. <laughs> 야, 나 안 내보낸 거 아니야? 상대방? 나였으면 대포문어 소환했다. 여기서 빼면은 진짜 쫄이야, 쫄. 잠깐만, 이게 열탕이 났나? 아, 순풍. 야, 순풍 좋다. 야, 트릭룸. 야, 이거 트릭룸 그 카운터 아니야, 순풍? 야, 좋다, 좋다. 화상, 화상. 뚱이 화이팅! 아, 화상 못 갈았죠. 괜찮아요. 2.0 둘이 만났네. 그러면 전기자석파.
아, 제가 더 빠르네. 야, 설마 난 마비 걸리고 전기상판 못 거는 거 아니지? 뚱아 믿는다. 뚱아? 아, 오늘 뚱이 왜 이래 오늘. 뚱이 상태가 말이 아닌데? 뚱이 그 절벽에 떨어져서 뇌 바꿨니? 아, 넘어버렸어요. 이렇게 아니야, 대포문으로 잡을 수 있... 뚱아? 야, 뚱아! 아니, 이거 아니지. 이번에 아마 지오 컨트롤 무조건 쓸 거란 말이야. 그러면 트릭룸을 깔고 비바라기 해서 이렇게 트릭룸을 깔자. 어차피 지오 컨트롤 쓸 거니까 쓰겠지? 그치. 뚱아, 이번에 몸서림이 진짜 안 된다 너. 뚱아, 사면전기 에바야. 그 뭐야, 그 야, 10만 볼트. 아니, 느린 복골이 씨부레. 내가 다이맥스 박아야겠다 이거. 근데 내가 빠르니까 징징아 옹금 되지? 야, 이거 진짜 이거 전기에 다 쓸려버리는 거 아니겠지? 엉콤 안 날 텐데 이거. 야, 제발 버티기만 해라. 제발 부탁이다. 미국 애니의 위험을 보여줘. 징징아? 아니, 집게사장이 뭐 할 수 있냐 여기서. 자, 집게 뭐?
난 장군이다.
급소! 어? 역시 집게사장! 야, 집게사장 제발! 사장님 제발요! 집게사장님 제발요! 그 스폰지밥 보면은 그 스폰지밥하고 다람이하고 하는 그 격파 있거든?
지금 장난하는 거야.
사장님도 그거 배운 거임. 와, 뭐야! 하이야! 야, 사장님 뭐야? 아, 야, 망했다. 사장님! 야, 근데 트릭룸 끝났어, 씨. 자, 잠깐만, 아, 이런 씨부레. 아, 이거 사장님이 가능성 보여주시고 갔다. 사장님 개센데? 장군님, 야, 개망했다. 이거 무조건 다람이 나가야 되겠다. 진주 노빠꾸 땅 가리기 한번 해볼까? 어때? 야, 가자. 노빠꾸 땅 가리기 한번 가보자. 진주가 트리토돈 저 핑핑이 잘 잡을 수도 있어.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스폰지밥 없는 스폰지밥, 핑핑이 없는 스폰지밥. 아니, 오, 뭐야. 코끼리나, 징징이 집이 나왔는데요? 아니, 뭐 자기 집이랑 싸워야 돼, 이제 하다 하다? 아니, 이거 뭐야. 난 비바라기. 야, 진짜 집인데, 뭐야? 야, 심지어 내가 빨라, 뭐야?
당장 그쳐 뚝!
아니, 이거 느린 뽀꼬리 개쓰레기였네, 이거. 어? 아, 뚱이 뭐야? 피 많이 까일라나? 얼마 안 깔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러면은 트릭룸 한번 깔고 열탕 한번 깔고 하면 괜찮을 듯. 어, 뭐야, 왜 저것도 빨라. 뭐야? 왜 내가 느려 갑자기? 야, 죽냐? 어? 아니, 뭐 이 변덕쟁이 스피드가 다 있어. 뭔데 이거? 왜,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직 안 끝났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징징아, 징징아, 제발. 징징이 다이맥스. 야, 이거 레전드 징징이 대 징징이 집 갑니다, 여러분들. 비 오는데 다이버. 아, 그러네. 원콤이냐?
야, 진짜 약분. 잠깐, 다이맥스 끝나나? 이번 턴에?
치킨이야지.
야, 진주야, 제발 뭐라도 보여줘라. 근데 아직 희망이 있는 게 뭔지 알아요? 우리한텐 땅가르기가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땅가르기 제발 맞아라. 아, 네네네. 버텨. 빗나가, 빗나가. 나이스, 나이스. 팀 화이팅. 빗나가, 빗나가. 죽지마, 죽지마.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진주야. 아직 한 방이 남았다, 아직. 진주야, 진주야, 제발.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진주야, 진주야, 진주, 진주야! 진주 나이스! 징징이 집 부쉈다. 원래 심심하면 부서지는 게 징징이 집이거든. 아니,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징징아, 제발. 진주야. 아, 잠깐만, 이거 제가 빠르잖아, 이거. 제발, 잠자기. 진주야, 제발. 진주야. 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진주야, 제발. 잠자기 일단. 자고, 회복. 오케이. 유리열매 쓰고요. 진주야, 제발. 유턴. 괜찮아요? 진주야, 우리 팀 화이팅! 진주야! 우리 팀 화이팅! 진주야! 진주야! 잘했어! 진주! 진주야! <laughs> 열탕! 진주! 열탕! 진주! 진주야! 저는 왜서 포켓몬 없어, 이 새끼야! 열탕! 진주야! 진주야! <laughs> 역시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지금? 어? 할 수 있는 거 있어 해봐, 새끼야. 진주! 이게 진주야, 임마! 자. 진주 나이스. 야, 진주 풀스윗. 역시 진주. 세계관에서 진주가 제일 셀 수밖에 없어요. 고래잖아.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반갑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피카츄나 피츄 파이리고 마카프 야도란 피저추 토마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 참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울라울라.